티코.
저쪽에 있는 건 난가?
디클링크 탈래요.
좋아. 제대로 밟아주겠어.
저기 있습니다.
와, 척후 두 명이다. <laughs>
이렇게. 아, 지금 두 명 관전 맞죠? 지금 두 분 관전 맞죠?
저는 버려졌습니다.
맞겠지?
나는, 나는 버려져 버렸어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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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뭐가 아니지? 아, 아니요라고. 잠깐만. 그 여기 같이 있죠? 어. 누군지 모르겠네. 아, 잠깐만.
눈물이 나.
총을 못 샀어. 아이.
그리고 지금 관전자 김성건 형이에요.
아, 잠깐만. 관전자 누구예요?
저요.
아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운반자가 쓰러졌다.
네.
윤혜님 뭐 하세요?
아, 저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윤의 실력 논란,
아,
하셨어요.
윤의 자존심 논란, 윤의
망했네.
하나 남았어요.
자존심 논란,
아, 잠깐만.
무슨
윤의
<laughs>
뭐 하는
실력 논란,
아, 총,
거세요?
윤의 아쓰리 실력 논란, 아쓰리 실력 논란.
총도 못 사고 이거 저거 확인하라고 못 샀어요. 예.
사이퍼는 다 볼 수 있다고? 웃기고 있네. 와서 잡아보시지.
두 명이서 수다 잘 떨 수 있나요?
상관없는데 난.
수다 안 떨 거예요?
<laughs> 난 거의 쓰다 거의 안 될 수도 있는데.
윤의 실력이나 걱정해야겠다. 윤의 실력이나 걱정해야겠어.
놈들을 추적하자. 앞쪽을 정찰한다. 목표 탐색.
아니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.
적을 발견했다. 불안정화 개시. 가볼까?
재장전 중.
음.
재장전 중. 여기야. 여기다.
안 돼!
뭐 하세요? <laughs> 윤혜님 한번
저요?
윤, 윤의 실력 논란,
<laughs>
윤혜 두 번 죽으셨고.
윤혜는 과자기는 삐.
돈이 없군.
뭐, 승원이 잘하신 거.
재장전 중.
아, 지금
<laughs> 알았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한 판 쉬다 온 거잖아요. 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시도하는 것도 괜찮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내가 찾아주지.
어, 나 아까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.
와, 고스트.
놈들을 쓰러뜨림.
어,
공간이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.
와, 에이스 좋은 킬하네.
와, 찢었다.
균형을 받는 네 적수는 없다.
와, 저, 고스트 딱 봐도
절대.
딕 연할 모드? 잠깐만요. 그 시참대기방으로 오시면 돼요.
시청대기방, 시청대기방, 시청대기방 들어오면 그거요.
시참대기방으로.
여기 올려줄 수 있어.
연할 모드?
지금 스코어 일 대 일이고요.
그 역할 부여 이거 들어오면 돼요. 역할 부여.
역화부여 받고 나서 디코에 역화부여 있을 거예요.
역할 그 이모지.
뭐지, 그거 하나만 있으면 돼.
어디 숨었어? 한 명 찾았다.
집중. 약화 개시.
안 돼, 알려준 거 같아.
적을 표시했다.
아이고.
저리 꺼져. 설치.
아, 각화살.
충격 화살이다.
각화살은 뭐지?
시야 확보 중.
방금 각화살 두 번 날렸는데?
궁극기 준비 중이야. 방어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
내 지구에서
오호.
어, 나이스.
꺼져라.
역할 부여됐나요?
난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조차 살아남았다.
어, 됐다.
스쿼드에 그 역화부여 있으면 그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아니, 들어왔어요. 들어왔어요. 어. 흐아. 영킬 실화냐고. <laughs>
와,
영 킬 삼 데스 뭐예요? 상대방 그래도 상대방 영 킬 삼 데스 있어요.
와,
선생님.
디코 이동하라고요? 어, 여기서 수다 떨지 말고 절로 이동하라는데?
아, 맞아.
여기 둘이 있어도 되나요?
이동하지 마, 이동하지 마. 와, 기다려, 기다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!
괜찮아요.
윤혜님 왜, 왜 디코 이동 왜 안 했어요?
아니, 그 저쪽 둘이 관전자로 지금 있어가지고 같이 놀려고 했죠. 아이고.
어, 상대팀이에요, 윤혜님?
아니요, 그건 아니고요. <laughs> 관전자 쪽에, 쪽에 있었죠.
저희는 브리핑이 필요합니다.
재장전 중.
알겠습니다. 그래도 일 킬 했어요.
앞쪽 정찰 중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어디에 있지? 운반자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고!
보이스가 안 되니까 참 어렵네요.
헛소리 집어치우고 계속 싸워. 별거 아닌 놈들이라고.
저 이거 하고 잠깐 관전자 쪽으로 갈게요.
아, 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네, 안녕하세요. 으헤행. 어,
몰래 치는 거다.
앞쪽을 정찰한다. 집중한다.
드론 간다.
그만 깔게요.
불안정화 개시.
내가 찾아줄.
아, 성아 형이 팬이어가지고.
지나간다.
한 명 발견.
내가 처리하지.
한 명 발견.
재장전 중.
놈들을 쓰러뜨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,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윤혜님 뭐예요? 왜 빠져요?
운반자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무결점 플레이.
그 열다섯 살 저기 누구지? 저분이 누구지? 저분 짱 잘하는데. 아, 오딘 들어야 되겠다.
이거 A 한 번만 가죠.
아, 좋습니다.
이번 라,
상대팀보다 진짜 조용하네요, 여기.
네, 맞아요.
여기가 그래도 조용조용하긴 하죠.
너무 브리핑 안 해가지고 너무 조용해요.
저 이코 할게요.
어?
어디 숨었어?
아!
시야 확보 중.
어? 내가 진짜 에코가 됐는데 잠깐만. <laughs>
헤븐 연막 하나?
놈들을 처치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아이고.
아,
아, 원웨이네, 원웨이.
내가 저 팀 들어가면 시끄러워짐? <laughs>
놈들을 쓰러뜨려.
그건 맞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었나요? 아이, 그, 잠깐만, 잠깐만.
직감에는 한계가 있어.
내가 진짜 에이코가 됐는데.
나머진 실력이지.
아, 좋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돈이 필요하다. 고맙다.
누구, 누구, 누구.
여기다.
아. 아, 약탈자 있는데, 약탈자를 안 끼고.
역시 확보.
내가 찾아주마. 세 명 발견.
아, 맞다.
지나가지. 날아볼까?
아우, 씨.
미끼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이게 맞는다고?
목표점 일 대일로 겨루자.
나이스.
아!
임무 완료.
임무 완료.
조용히 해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좋은 꿈 꾸라고.
아, 너무 많이 했다.
그 요루 분신에 걸렸어.
이제 기적이다.
<laughs>
돈이 필요하다. 고맙다.
가져가십시오.
응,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스파 드릴게요.
아, 예.
머리로 삥 쳐내지 마요. <laughs> 내 옆에 너무 시끄러워요.
선택은 신중하게 하자고.
<laughs> 화이팅입니다. <laughs>
앞쪽을 정찰한다.
내가 찾아주지.
헤븐 하나 연막 갈게요.
충격 화살이다.
놈들을 처치. 재장전 중.
하나 더. 둘. 오멘님, 요거 둘 되죠, B로.
가만히 있어.
오멘님만. 오멘님만 B로 둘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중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중사 밑에 있어요. 스크린.
놈들을 쓰러뜨려. 어디에 있지?
재장전 중.
아, 귀여워.
음.
와!
나이스.
나이스.
꿈이란 건 참 신기해.
아, 빨리 끝내고 싶다. <laughs>
스파 저 주시.
네.
이요.
네?
예?
아, 예, 감사해요.
시야 확보 중.
어디 숨었어? 두 명 발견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목표 위치 이동. 도망칠 곳은 없다.
와! 다 피했어.
저 A, 저 A를, A로 돌릴게요.
만족. 네.
네.
팔.
요로님, 텔 타요.
애들 왔다. 하나 컷.
아와!
하나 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남았어요.
라스트 뒤치기, 뒤치기. 라스트 뒤. 메인 있어요, 라스트.
사십.
컷.
나이스.
와.
스파, 스파, 스파.
좋습니다. 공격팀 화이팅! 아, 공격팀, 아, 너무한 거 아니냐고! 수비팀 응원해줘요.
역시
내가 찾아주지.
연막 하나 깠어요.
두 명 찾았다.
적을 발견했다. 집중한다. 가짜 순간이동. 적 약화. 적 표시 완료.
요로 찍었어요, 일단. 요로 있는 쪽이 경찰 많아요.
놈들은 처치.
어, 삐명 죄송.
끝이다.
잘못 갔다.
다음은 누구냐?
맨날 나만, 나만 죽네.
뒤에 하나? 헤븐 하나, 뒤에 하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밑에 내려왔다.
아!
까비.
아, 까비.
아깝다.
이걸.
날 마주한 놈들은 도망치기 마련. 돈이 필요하다. 고맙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그때 피가 없어가지고. 아, 유리하면요. 유리하면 좋죠.
음.
다들 죽지 마. 앞쪽 정찰 중. 그림자가 간다.
상대 앞에 나왔어요.
잡았어요?
또 부활했어요.
이제 내 차례야.
목표 탐색.
나이스.
잡았어요?
또 있을 거예요.
아이, 박금자님 조금 봐주시지.
미드 하나.
아이.
지나간다.
아파요? 저 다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어,
저희 잠깐, 아, 저 발로 죽고 나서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네.
필요한 건 다 사. 웃어 보이기 싫으면.
저 잠깐만요.
네.
헤드로 올렸으면 됐는데.
언제 일 킬 했지?
자, B 모션 주고 A 갈게요. 네, 다섯.
목표 위치는 약화 개시.
천천히요.
연막? 앞에 연막 갔어요.
드론 간다.
저 텔 탈게요. A로.
네.
어디에 있지? 한 명 찾았다.
공간 이동. 네 위치는 파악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취소가 안 눌려.
위장 순간이동.
어,
공간이동.
아, 이거 가기도 애매해가지고.
아, 오늘따라 슬픈데요.
여기다. 여기야.
아, 죄송, 죄송. 취소가 안 눌려.
재장전 중.
죄송, 죄송. 와우.
A에서 적 발견.
이걸 어쩌나.
아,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 괜찮아.
어디 숨었어?
배고프다.
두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
에이에스 적 발견.
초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으면 돼, 잡으면 돼.
클럿.
아이고.
어우, 까비.
도망칠 곳은 없다.
까비. 어, 그래도 궁 뺐어요.
공수 교대.
공수교대라서.
준비됐어.
아, 공수교대라서. 아,
까비, 까비.
무용지물이구나.
이길 수 있다.
막라여서, 어, 리미. 과연? B로 오지 않을까요? 아, A구나.
어, 뭐, 어, 죄송해요.
없나?
나이스.
차례요?
스파이크 설치.
실망, 실망.
아이, 나, 나, 나만. <laughs>
좋은 꿈 꾸라.
나이스. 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, 까비.
아, 잡을 수 있던 건데. 저걸 왜 못 잡지?
아, 어?
침착하게 처치해주지.
제가 잠깐 자리 비워가지고.
괜찮아요?
까비, 까비. 이번에 비우겠다. 아닌가?
윤혜님 일 킬 누구임? 그니까 나 일 킬 누구 했지? 글쎄요.
A 없어요.
원에 쳐드림.
금방 올게.
이 판하고 더 할 건가요? 아마 더 하지 않을까요?
나이스. 하나 더. 계단. 나이스. 하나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맨날 나만.
아, 까비.
<laughs>
아, 팬텀을 샀네. 와.
내가 공격하면 들어오라고.
아, 치사하다, 팬텀.
놈들이 약해져 있을 테니.
아, 진짜 팬텀은 진짜 아닌데, 와.
나, 나 있나? 아, 없네.
자리 있으면 들어갈게요. 아니, 있어요. 어, 관전자로 들어간다는 사람도 있고 다양해요.
저는 자리가 자리 다 비워가지고 저는 이미 게임 플레이를 중입니다.
있어요. 근데 이거 배패해가지고. <laughs>
저기다.
아니, 배패, 아, 배패 있어가지고.
베이컨님 어서와요.
응, 이거.
에이.
어?
아, 한 명 컷.
이분들 왜 이렇게 A를 좋아해?
사이트 다 돌았어요.
뭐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양각을 아주 그냥 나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아, 된다?
혹시 방장 그거 없나요? <laughs> 내가 여기서 티어가 제일 낮은데 그거 없나요?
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. 그냥 가자.
아, 에이, 가디언 스킨 때문에 말렸다뇨. 가디언 스킨이 얼마나 이쁨, 이쁜데.
슬프다.
그거 무적 가능한 거 상대팀도 가능해져요.
윤엠님 진짜 못하시네.
어, 요, 여기 여기 올라오면 그건데? 다시 못 내려가는데?
다시 못 가네. 아, 망했다.
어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여기 있어야겠다.
유래님 유래님
어!
난 너의 팀에 가겠어.
그거 하지 마요.
원웨이 쳤음요?
아니, 우- 옮기지 마요. 옮기지 마요. 옮기지 마요.
와, 나, 나 수강 신청 들어야 되는데.
옮기지 마요. 옮기면 캘나요.
까비. 클럽 오십오.
여기로 누가 놀리러 왔어요. <laughs>
옮기면 캘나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.
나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옮기면 캘나요.
죄송, 죄송.
안 옮겨줄 거예요. 놀리러 왔잖아요.
아, 쏘리, 쏘리.
오케이. 이제 저희 팀이네요.
자, 제가 알려드릴게요.
햄찌님.
지금 A 한 명 가고 있어요.
아,
A 한 명이요. 아니 저는 뭐, 뭐, 뭐 B이기 때문에.
아, 저 지금, 저 지금 B 가고 있어요.
아, 저는 B예요.
아, 나 잼민이 아니야. 야, 싸가지 마.
잼민이.
<laughs> 내가 왔다. 변수에 변수, 변수 수강 신청 드- 해드림. 스파이, 스파이 가능.
스파이 나쁘지 않지.
오케이, 한 명 컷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자, 여러분들 지금 B 제가 하고 있어요.
스파이크 설치.
B에 없잖아요. <laughs>
아니 B에 지금 개 많아요. 지금 B로 다 돌렸어.
뭐야 뭐야 뭐야.
내가 처리하지.
윤다리님.
내가 찾아줄게.
어?
You're so
제가 다 잡았어요 근데.
일카님.
그 못 가요. <laughs> 내가 안 옮겨주면 못 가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윤다리님.
제가 제가 근데 이겼잖아요. 제가 다 했으니까.
다시 못 가요 여기. 다시 못, 못 가요.
매치 포인트.
용기는 가상하지만
다시 못 가요.
돈이 필요하다.
아니에요. 근데 저 지금 근데 제가 사kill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닌가?
안 사주셔도 되긴 한데 감사합니다.
일카님 저희 같이 여기 갇혔어요 이제.
어, 고마워요. <laughs> 못 감. <laughs> 당신들 못 감.
금자님 어때요?
이런 씨.
망했다. 우리 무한 무한성에 갇혔다.
당신들 못 감. 내가 안 옮겨주면 못 감.
우리 지금 무한성에 갇혔어.
아 지금 저기 지금 저기 빠바 빠바바바.
재미있었어?
도망칠 곳은 없다.
교수님 제가 지켜드릴게요.
오.
야 이 개.
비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 뭐예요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교수님 보여줘요. 교수님 보여줘요.
교수님 가자.
아이고.
공격팀 승리.
옮겨야 되겠다.
금자님 어때요 금자님? 금자님
역시 교수님. 쉣, 아 진짜.
아 맛있다. 아 꼬챙이 맛있네요 꼬챙이.
꼬챙이 아이 형 진짜.
자 이제 아박 할까요 아박?
어, 한 번 가셨다.
어 팀 바꿀까요 어? 이제?
한 번 가셨다, 한 번 가셨다.
가셨다. 아이고.
아 들어오세요.
바꾸죠, 팀.
어, 어서 와요.
팀 바꿔요 이제.